미야오가 데뷔 무대로 자신들에게 의문 부호를 달았던 사람들의 시선을 확 바꿔 놓았습니다. 인기가요의 무대가 어떻게 뮤직비디오보다 더 좋냐는 평이 많았는데요. 뮤직비디오의 시크한 모습보다는 무대 중간중간에 한 번씩 웃어 보이는 모습들이 더 친근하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. 특히 엔딩에 엘라의 윙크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. 마지막 엘라의 윙크는 뮤직비디오 속 멀게만 느껴지던 미야오의 이미지를 바꾼 신의 한 수였습니다. 미야오의 인기가요 무대를 본 뒤 많은 사람들은 다양한 반응들을 쏟아냈는데요. 같이 한번 보시죠. 엘라 되게 시크할 줄 알았는데 귀요미였네. 엘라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너무 토끼잖아. 귀엽다. 진짜. 엘라 개예뻐. 어떻게 뮤비보다 무대가 더 예쁘냐. 엘라 안나 비주얼 미쳤다. 여기 다들 신난 거 너무 귀여움. 신인티 황남 갑자기 풋풋해. 확 바뀐 반응이 재미있네요. 어썸한 반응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